아, 이쁘다. 우리 훤이 잘생겼네.
언니.
이모가 좋지?
언니. 언니는 동생.
아이, 멋있다. 우리 훤이 군인 같다. 멋있어.
할머니한테 달라고 해.
용감하네, 세상에. 우리 훤이가 이렇게 용감해. 아, 잘생겨졌어, 훤이야. 벌써 여기가. 이쁘다.
그 손대지 마.
움직이지 말고 있어. 옳지.
응? 언니? 해줄게.
많이 했다, 이제 훤아. 좀만 참아.
언니 여기 있잖아. 언니 하면 되잖아.
뭐, 금방 끝나지?
언니 해줄까? 이럴 때 언니 해줄까?
멋있어. 우리 훤이 최고야.
훤이 멋있네.
언니 왜?
훤이 멋있어졌어.
이거?
아빠 뭐야, 저거 산 거야, 가위? 가만히 이제 움직이지 말고 있어.
같이 하는 거야.
가만히 움직이지 말어.
이거 원래 이거 같이 하는 거잖아.
아유, 잘한다, 우리 훤이.
아이고. 거의 다. 할머니가 어디?
맛있어?
엄마 같이 이방 가봤는데.
이거 하나 더 줄까? 알았어. 움직이지 말고 있어.
배터리.
이모한테 달라고 그래, 이모한테.
응?
이모, 언니 사탕 주세요. 그래.
어?
로니도 먹을 거야?
엄마 나도. 엄마 나도. 엄마 아파.
어디가 아파?
아니야, 할아버지 때문에 아파.
왜 아파?
몰라. 할아버지 미워.
할아버지 뭐 할아버지 이렇게 멋있게 해주는데?
할아버지 싫어.
할머니 옆에 가 있어. 우리 로니도 할머니 옆에 가 있어.
응?
할머니 옆에 가 있어, 로니도.
엠만 보고 엠만 보고 내 이놈 주둥아리를.
됐어?